안녕하세요, 승용형입니다. 오늘은 남달러에서 남산 백야드가 있다고 해서 남산에 달리러 왔습니다. 우리 러너들의 뒷동산 남산에서 백야드를 하게 되었는데요. 남산 코스는 남측의 긴 uphill과 긴 다운힐, 그리고 북측의 잦은 up down을 달리는 코스입니다. 크게 남측과 북측을 달리면 7.2km 코스로, 오늘의 백야드 코스는 제한시간 8시간으로 총 8회전을 완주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저도 오늘 천천히 꼭 완주를 해서 하반기 대회 준비하는데 오늘 거리주 훈련을 꼭 성공적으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설명하고 설명 먼저 하고 반사 찍고 출발하는.
남달러 핸드 사인은 꽃받침입니다. 꽃받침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 꽃받침! 안내사항 잠깐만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오늘은 이게 남산의 남측의 긴 uphill하고 북측의 이제 많은 이제 up down을 크게 한 바퀴 도는 7.2km 우리 남산 뒷동산을 백야드 방식으로 진행을 할 건데, 제한 시간은 8시간이고요. 8시간 안에 자유롭게 최장 8회전까지, 그리고 1회전 하셔도 되고 2회전 하셔도 되고 각자의 페이스대로 안전하게 달려주시면 됩니다. 오늘 비가 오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PB 하시려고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반기 대회 준비하신다는 생각으로, 거리주 한다는 생각으로 가볍게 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면 오늘 남달러 백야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세요. 여기 스타트 라인에 서주시고요. 카운트다운 시작할게요. 그리고 이제 한 바퀴 한 바퀴 도실 때마다 혈압판 자기 이름에 체크해 주시면 되세요. 카운트다운 해볼게요. 5, 4, 3, 2, 1, 출발! 천천히 출발해주세요. 출발! 갑시다! 출발, 출발! 안전하게!
무더운 여름날 이렇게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데 시원하게 남산을 달리는 기분이 어떠신가요?
남산이 항상 옳죠.
<laughs>
예, 너무 좋습니다.
비가 이렇게 많이 내리고 있는데 시원한 여름날 남산을 달리는 기분이 어떠신가요?
네. 아니, 말로 표현은 못하죠. <laughs> 완전 찢어지는데 찢어져. 너무 좋아서. 아, 우중론 너무 좋아요.
오늘 8회전 완주에 도전하실 생각이신가요?
네. 마음은? <laughs>
오늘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남산에 많은 러닝 크루 여러분들이 달리러 오셨습니다. 군데군데 많은 러너분들이 오늘 우중런을 즐기고 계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비가 오는데 이렇게 시원하게 남산을 달리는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완전 너무 시원해요. 짱이야, 짱. 오늘 날짜 진짜 제대로 잡았어요.
<laughs> 1회전은 마쳤고요. 1회전은 지금 45분 정도 걸렸습니다. 오늘 8회전 완주를 위해 천천히 페이스 조절하면서 꼭 8회전 성공해 보겠습니다.
우리 있긴 한데 리액터는 아니야.
와, 너무 시원해요.
없나 매직 두 개밖에?
백야드 방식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한 바퀴 1랩을 도시고 자기 이름에 체크를 하면 됩니다. 1회전마다. 저도 그러면 제 이름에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현황판은 가나다 순으로 제작이 돼가지고 이름 찾기는 어렵지 않아요. 2회전을 향해서 또 도전해 보겠습니다. 오늘 남달러 백야드 진행 방식은 자유롭게 제한시간 8시간 안에 남산을 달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도 자유롭게 오늘 남산을 달려보겠습니다. 스파르타 유나이티드의 대장님인 박성재님을 만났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오늘 총 달리는 거리는 몇 킬로세요?
오늘은 많이 안 뛰고 30km만.
오늘 시원하게 남산을 달리는 기분이 어떠신가요?
저번 주에 불수사도부 코스 중에 불수사도까지 했는데 진짜 열사병 걸릴 것 같아서 죽을 뻔했는데 이번 주는 좀 비 오고 시원하니까 훨씬 뛰기 좋네요.
스파르타 유나이티드의 여름 전지훈련 산지컬 100 계획은, 일정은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네. 처음에는 되게 빡세게 그 피지컬 관련 프로그램 많이 짰는데 사람들이 너무 빡셀 것 같다 해가지고 제 중간에 레크리에이션 게임 같은 것도 좀 넣고 쉬엄쉬엄 하려고 합니다.
여름 전지훈련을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준비를 많이 하셨네요.
네네. 네. 네네.
정말 기대됩니다.
드시고. 지금 2회전 두 바퀴째 돌았고요. 시간은 1시간 30분 소요됐습니다. 그럼 또 간단하게 보급하고 3회전을 향해서 달려보겠습니다.
형 완전 거기네.
와, 시원하다. 올라 에너지 하나 먹고 세 번째 랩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다 먹는 거야?
네, 물에 타서 드셔야 돼요.
얼만큼?
좀 많이 많이 세더라고요, 여기. 남측의 긴 uphill을 달리는 도중에 남달러 원정대를 가면 항상 이제 대장님으로 활동해 주시는 고혜람 대장님을 만났습니다.
아, 춘천. 안녕하세요.
<laughs> 대장님, 오늘 이렇게 무더운 여름날 이렇게 시원하게 비를 만지면서 남산을 달리는 기분이 어떠신가요?
네. 아, 아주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춘천과 다르게 <laughs> 너무 시원하고 이 빗소리가 이렇게 토독토독 내리는 게 너무 기분이 리프레시 돼가지고 즐겁게 달리고 있습니다. 펄이랑.
오늘 8회전 완주에 도전하시는 건가요?
네. 네, 도전하죠. 걸어서. <laughs> 뛰진 않고 걸어서 도전합니다.
뭔가 딱 뛰는 좋은 날씨 같아요. 기분이 되게 좋아해요. 상쾌하고 행복해요.
역시 모험생답게.
두 분의 완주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자, 한번 뛰어볼까요? 3회전 도착했고요. 2시간 27분, 거리는 22.2km입니다. 여기 도착 전에 1km 정도 앞두고 갑자기 당이 좀 많이 확 떨어지고 잠깐 뻥코 와갖고 현기증이 와갖고 한 1km 정도 걸었습니다. 체크포인트에서 조금 많이 보충하고 네 번째 바퀴 향해서 달려보겠습니다. 아, 오늘 그리고 날씨도 여름인데 지금 약간 저체온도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안전하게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남산 달리는 거지?
네, 한 2년 만에 달리는 것 같은데요?
2년 만에 이렇게 여름날 시원하게 비 맞으면서 달리니까 기분이 어때?
네. 사실 처음엔 또 힘들었는데, <laughs> 비 맞고 달리니까 너무 좋아요. 재밌네요. 이런 이벤트 감사합니다.
오늘 총 몇 회전 달릴 예정이야?
저 이게 마지막이에요. 4회전.
오, 4회전.
네.
와.
백야드 8회전.
<laughs> 아, 안나는 몇 회전 하려고?
4회전.
오케이.
5회전 하는 거 아니었어?
이거 마지막. 근데 울고 싶기 시작해서 <laughs> 완주해야 돼. 4회전.
안나 남산 크게 4회전 처음이야?
처음이에요.
와.
이때까지는 최장거리는 20km였는데요. 남산에서.
안나 많이 강해졌어요.
오늘 축하해, 최장거리.
콜라 많이 먹어야겠다.
네 번째 바퀴 도착했고요. 29.5km 3시간 27분째 달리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보충하고 또 다섯 바퀴를 향해서 달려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번째 스티커 한번 붙여볼까요? 자, 짠! 아, 네 번째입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보급하고 다섯 번째를 향해서 계속 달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다섯 바퀴째 완료했고요. 36.8km, 시간은 4시간 20분째입니다. 네, 저 다섯 바퀴째 완주했어요. 여기서 간단하게 보급하고 바로 여섯 번째를 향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기 남달러 백야드.
잠시만요.
40km 지점이고요. 승용형의 12제자 여러분들을 만났습니다. 와, 아주 제잘제잘 즐겁게 잘 달리고 계시네요.
네.
지금 몇 킬로째 달리고 계신가요?
32?
32?
나 왜 35지?
이제 다섯 번째 같아.
아,
32km. 33.
오.
다들 컨디션 어떠세요?
너무 좋습니다. 걸어서.
맞아.
걸었더니 너무 좋아요.
네, 전반주 있어서 너무 좋아요.
허리랑 계속 걸으면서 떠들고.
현재 5시간째 운동 중인데 앞으로 몇 회전 남으셨죠?
지금 5회전째니까 6, 7, 8, 3회전 3회전.
3회전만.
페이스 조절 잘 하셔가지고 <laughs> 꼭 완주하시길 바랍니다.
아, 너무 잘하고 있어요.
네.
완주하겠습니다.
파이팅!
여러분들에게 럭키 드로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여섯 바퀴째 완주했고요. 44km 5시간 24분째 운동 중입니다. 아, 간단하게 또 보급하고 음료수 마시고 7바퀴째를 향해서 달려가 보겠습니다. 아, 이거 테이프 붙이고요. 테이프 어딨지? 이거 하나 남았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나 어디 있어, 이름? 여기. 아, 6바퀴째 피니시 했습니다. 아, 목말라. 50km째 달리고 있는데 신발 밑에 에어가 떨어져 갖고 체크 포인트 가가지고 테이프를 일단 붙이고 마지막 8회전을 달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조금 신발이 불안전해졌습니다. <laughs> 그래도 이렇게 테이프로 좀 커스터마이징 해가지고 살살살살 마지막 8회전을 도전해 보겠습니다. <laughs> 여기가 달랑달랑해요. 지금 이 구간은 남산 북측 순환로에서 삼순이 계단 가는 방향에서 마지막 uphill 300m 구간입니다. 이거를 이제 다음 8회전에 오르면은 오늘의 남산 60km가 끝납니다.
와!
여러분 화이팅!
와!
지금 7바퀴째 완주했고요. 51.4km 6시간 40분째 운동 중입니다. 아, 달리다가 운동화 밑창이 떨어져가지고 지금 테이프로 붙이고 마지막 8회전 진행해 보겠습니다. 천천히 화이팅! 남산 백야드 8회전 마지막 8회전 uphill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목표는 8회전 하는 동안 이 uphill을 걷지 않는 게 목표였는데 아까 7회전에서 한번 걷고 지금 8회전에 신발 이슈로 7회전에서 한번 걷고 핑계를 대자면 지금 8회전에서도 그냥 안전하게 한번 걷고 안전하게 8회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발 이슈, 신발 이슈. 오, 신발 한번.
아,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재밌었고 정말 비가 내린 게 어떻게 보면 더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우리가 달리는데.
신의 한 수.
그리고 제일 좋았던 점은 아무런 사고 없이 이렇게 오늘의 훈련이 마무리됐다는 거 너무 좋습니다.
건강하게.
이제 2회전 남으신 거죠?
1회전이라고 해주세요.
<laughs> 정말 대단하십니다.
<laughs> 지금 출발했으니까. 아닙니다. 이게 다 남달러 덕분입니다.
<laughs>
남달러로 강해졌다.
역시 우리 남달러 장학생 고혜람 원정대장님,
저기 장학생 한 명 더 있는데 저기.
오늘 60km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와, 피니시가 이제 대략 100m 남았습니다. 8회전 피니시가 이제 100m 남았습니다. 와, 다행히도 제한 시간을 8분 남겨놓고 7시간 52분입니다. 오늘 뭐 신발 밑창도 떨어지고 현기증도 한 두 번 정도 왔는데 다른 모든 우여곡절을 이겨내고 완주에 성공했습니다. 8회전 성공했습니다. 또 어떻게 된 겁니까? 아, 신발이
더 이상 못 가요.
살짝 떨어졌는데 마지막에 더 떨어졌어요.
더 이상 못 가요.
그래서 7회전 때 신발을 테이핑하고 완주했습니다.
황당한 것 같아.
아니 왼쪽도 뜯어졌네 신발.
승용이형, 이거 완주한 사람들 알아서 체크업해서 그거 선물.
완주했습니다. 8회전. 응. 저기 우리 찜집에서 넣기 주고. 오늘 남달러 백야드 8회전 60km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모두 무사하게 안전하게 마무리되어서 너무 좋고요. 오늘 훈련으로 남은 하반기 대회들 준비 잘 하셔가지고 완주할 수 있도록 거리주 훈련이 잘 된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여러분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 끝났어요.
승용이형 고맙습니다.
라 피니셔.
감사합니다. 승용이 형 고맙습니다.
8회전 피니셔. 너무 재밌었습니다. 두 분 8회전 완주하신 거 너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뿌듯해요.
펄 완주 너무 축하하고 오늘 최장거리
네. 감사합니다. 맞아. 인생 최고의 장거리 뛰었어요.
달린 기분이 어때?
진짜 마지막 뛸 때 울컥했어요. 너무 뿌듯하고 너무 행복해요.
축하해.
감사합니다.
남산 백야드 마지막 완주자 고혜람님, 최진선님 피니시 하셨습니다. 와, 정말 너무 아름다운 장면이네요.
축하합니다.
축하드려요. 남달러 원정대 대장님, 고혜람 대장님,
오늘도 몰골이
<laughs> 정말 대단합니다.
춘천 이후로 또 몰골이.
남산 백야드 8회전을 완주하시다니.
예.
완주하신 기분이 어떠신가요?
너무 뿌듯합니다. 숙제 하나를 끝낸 기분입니다.
오늘 남산 백야드를 하시면서 힘든 구간이 있으셨나요?
네. 힘든 구간 마지막 바퀴 때 물집이 크게 잡혀가지고 그때 조금 생각보다 못 뛰어서 그때 좀 이게 빨리 안 줄어드니까 살짝 힘들었고 나머지는 즐겁게 달렸습니다. 같이 8회전 하시는 분들이라 너무 즐겁게 달렸어요.
이제 앞으로 UTMB CCC가 대략 한 40일 정도 남았는데 마지막 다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다시. 오늘처럼 열심히 해서 완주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 오늘 기념품 가져가실 분, 오늘 기념품 가져가실 분, 집에 걸어놓으실 분.
제가 가져갈게요, 제가.
승용님 오늘 백야드 이벤트를 기획하셨는데 어떻게 그런 아이디어를 가지셨나요?
이제 하반기에 우리 트레일 러너분들이 많은 대회를 준비하고 계셔가지고 여름에 이제 상반기를 마무리하면서 장거리 LSD 이제 거리주 훈련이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남산을 우리 러너들의 뒷동산 남산을 크게 한 바퀴 도는 7.2km 코스 8회전을 달리면 60km거든요.
네. 네.
그래갖고 오늘 장거리 거리주 60km를 달릴 수 있는 훈련을 같이 여러분들과 하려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laughs> 진짜 좋은 커뮤니티 이벤트인 것 같고 보급도 너무 잘 돼 있어서 달리기 수월한 것 같아요. 보급은 누가 해주신 거예요?
보급은 우리 남달러 여러분 모두가 지난번에 프리마켓에서 모두가 이렇게 기부를 해주셔가지고 그때 모인 후원금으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짝짝짝. <laughs>